갑니다. 제가 간만에 하네, 토스전.
음, 뭘 해야 되나?
뭐 아무거나 하세요. 아, 그러게 헌터는 좀 애매하네.
다 애매해, 애매하기는.
<laughs> 아니, 팔 인용이잖아, 팔 인용.
아, 뭔 상관이야, 그게.
헌터는 좀 모르겠다. 헌터 어떻게 해야 될지.
뭐가 몰라.
아, 모르잖아, 형도.
아, 난 다른 맵도 몰라.
여기는 진짜 그게 중요해. 초반 빌드가.
뭐 할 건데, 그래서.
뭐 two gate 하겠죠, 형은.
어,
음, 뭘 해야 하나.
피트스타님 별풍선 스물일곱 개 감사합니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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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, 고맙습니다.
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
피스타님.
물결표 또 이기세요.
아, 피스타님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 좋은 밤 되세요.
아, 어디 있는 거야?
서치를 안 와.
어디 있는 거야, 대체?
아니, 서치를 안 와.
너 몇 시야?
어우, 컨트롤이 아주 그냥. 어우, 와우.
아니, 아니, 몇 시인데 이렇게 빨리 와? 아, 열두 시야, 설마?
와우, 야, probe 컨트롤. 아, 열두 시를 배제를 때려?
아니, 씨, 뭐야.
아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?
아니, 씨, 열두 시야.
<laughs> 이거 뭐야?
와, 진짜.
아, 열두 시를 배제를 때리면 어떡해.
와, 여기서 열두 시가 나오냐?
아, 그러니까 열두 시를 왜 배제를 때려?
와, 아, 열두 시가 어떻게 나오냐? 아, 야, 저 나와도,
아, 그러니까 왜 열두 시를, 열두 시를 왜 배제 때려? 그냥 한번, 쓱 한번 그냥 구경만 하고 가도 될 거를.
아, 열한 시가 나와가지고, 씨, 자원도 안 모여서. 어떻게 열두 시가 나오냐?
아,
질럿이 왜 이렇게 빨리 오라 했어?
서치 안 했나 보네요.
어, 노서치야. 열한 시 자원 안 모여가지고. 와, 나 드라 찍혔는데 일질로 좋아가지고, 씨.
<laughs> 이거 뭐야.
아, 씨, 짜증나네, 진짜. 아,
아, 진짜 웃기네.
씨. 아,
아,
도규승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약간 운이 좋았다. 서치 갔는데 바로 보고 나는 그 워프 되는 것만 보고 뺐거든.
와,
<laughs> 그냥 못 봤을 거야, 거기.
어, 나 못 봤어.
그러니까. 그 봤으면 좀 몰랐는데.
아, 씨,
아, 그그찍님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예.
고생했다.
아, 그래요, 형. 고생했어요.
어, 어, 나 이제 태규한테 발리러 가야 되겠다.
예. 예, 태규랑 또 해요?
저그전.
<laughs> 아, 그래요. 예.
어, 간다.
네.
음.